가을이 오면 눈부신 아침 햇살에 비친 그대의 미소가 아름다워요.
저기요. 혹시 보셨어요?
시작은 미비 but take one. 짜옥 찍어 개벌 이래도 빠진 대로 달려 I'm a motor boy. 날 쳐다보지 말고 개를 들어박아 boy. 평선에 걸쳐진 시선 드넓게 더 펼쳐져 버린 내 비전. 이 막막하고 답답한 걱정 잠깐 옆에다가 그냥 던져. 지금만큼은 축제다 펼쳐 너를.
누적 조회수 400만에 이번에도 대박을 터뜨린 한국관광공사 브랜드 마케팅팀 오충섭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힙합.
네.
이거 아재 자전거를 돌리거든요, 제가.
<laughs> 제가 1타 때도 이거 친구들이랑 이제 막 저 춤도 막 따라하고 이러면서 아 진짜 재밌다.
예.
이게 공공기관에서 할 수가 있는 거냐 이러면서 너무 재밌게 봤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기획을 하시게 된 건지.
작년에 유튜브 댓글에서 거의 다 봤는데 제가 인사이트 얻은 건 딱 두 가지인 것 같아요.
네.
하나는 거의 조선의 힙합이다. 근데 지금 K-팝의 힙합이 되게 힙합 씬이 되게 유명한데 그러니까 힙합으로 한번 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었고, 두 번째는 스포티파이 얘기가 많이, 많이 나왔어요. 이날 체험을 좀 스포티파이에 올려달라. 그러면 야, 코로나가 어렵지만 한번 음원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 그 음악을 들으면 도시가 연상되게. 그래서 한번 새로운 시도를 하면, 그래서 올해는 좀 새롭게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예.
여러 지자체에서 우리도 해달라라고 이제 요청이 왔을 것 같은데 그 지역 선정을 기준으로 뭘로 보셨는지.
예. 예, 예. 예. 이번이 로컬 브랜딩이거든요. 그렇다면 관광지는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사람, 현지 주민, 그 다음에 가게, 예술가, 그러니까 라이프스타일 도시예요. 특별한 명승지나 관광지 없이 라이프스타일 도시를 만들어야 되는데 서산을 가져왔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갯벌 하나는 대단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갯벌로 하면 될 것 같다. 이 바지락과 이런 소품들로 만들었다 그러더라고요.
네. 여기 <laughs> 완전히 너무 재밌긴 한데 처음에 우리가 그래도 공기관인데 좀 품위가 없지 않나?
예. <laughs> 예.
힙합? 뭐 이러면서 좀 갸웃갸웃 하시는 분들도 계셨을 것 같아요.
작년에도 미날치 영상이랑 이것도 내부에서는 좀 얘기가 있었어요. 그리고 외부에서도 좀 이게 좀 가볍다라든지 왜 이런 데 와서 이런 걸, 예, 그런 분도 있었고, 가지가 좀 포기하려고 했는데 저희 팀원분들이랑 실장님이 그래도 제가 하도 떠들고 다녀가지고 세뇌가 됐는지, 예, 그 힙합으로 그냥 가자. 그래서 힙합 하게 됐고, 근데 사장님 정확히 일치하세요. 이렇게 중간에 시사회 할 때 이상현이 들어오면 저를 방어해 주세요. 그래서 작년부터 올해까지 단 한 건도 사장님이 수정한 건 없어요. 사장님한테는 감사드리고 있어요.
랩을 한 소절 잠깐 부탁드려도.
힙합은 못하고 그냥 빅뱅의 Loser나 판타스틱 보이 같은 거 좋아해요.
네, 랩을. 네. 네, 살짝만.
그래서 이거 아재 자전거를 돌리거든요, 제가.
팀장님, 근데 관광공사분 맞으시죠?
네, 맞아요.
어디 외국에서 오신 건가요, 혹시?
그게 아니라 제가 좀 특이하죠. 사실 저는 스스로 또라이라 그러고요. 저는 기본적으로는 책 덕후고 미술 덕후고 건축 덕후고 모든 것에 덕후예요. 제가 여러 군데 있었는데 제가 좀 많이 떨어다녔는데 세 번째인데 처음은 이제 대한항공 칼에서 승무원을 한 1년 정도 했고요. 네, 남자 승무원 스튜어드. 네. 그 다음에 그러다가 이제 SH공사라는 데서 아파트 분양 임대도 한 2년 했고 그러다가 여기 얼떨결에 들어왔어요.
추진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이제 장애물들이 많으셨을 텐데, 아, 이건 너무 힘들었다 하셨던.
일단 제가 힙합을 모르는데 힙합을 하는 게 힘들었어요. 억지로 공부를 하고 그러니까 그러다가 예, 그거를 이제 그래서 또 힙합 평론가 직접 찾아가고 홍대로, 그 다음에 딩고 전 프로듀서도 찾아가고 그러면서 모아서 자문회의하고 요런 과정이 힘들었어요. 작년만큼 히트를 못 칠 테니까 물량공세 작년 3편 3편 만들었는데 그래서 8편 한꺼번에 쏟아부으면 그 중에서 한두 개는 터지지 않을까. 뭐 안 터져도 그런 것도 있었어요.
건지지 않을까, 한두 개는 건지지 않을까.
있었어요.
트렌디해지기 위한 비결이 있으신지.
책을 계속 읽어요. 그 책에서 나오는 거, 콜드플레이면 콜드플레이 책에 나오면 콜드플레이 음악을 듣고 그 각종 거는 전 책에서 접해요. 디지털 상에 나오는 거는 fad라고 생각해요. 잠깐 지나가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너무 많은 정보가 있으면 정보 홍수가 벌어지기 때문에 뭐가 이 context를 못 읽어요.
팀원들의 아이디어를 또 적극적으로 받아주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팀 운영을 좀 어떻게 하세요?
저희 팀명이 Stay Fun and Aim High예요. 그러니까는 재미있게 보내고 그 다음에 이상은 높게. 그러니까는 우리가 그 현재가 재미없으면 과정이 재미없으면 저는 의미가 없다 생각해요. 특히 월요일 날은 항상 그 출근하기 싫잖아요. 그러면은 좀 얘기하고 싶은지 둘이서 같이 가요. 그래서 주문 받아서 같이 가서 그 왔다 갔다 하면서 얘기하고.
1탄이 대박 나고 난 다음에 표창 받으셨잖아요. 대통령 표창.
예.
그러면 이번에는 또 뭘 좀 노리시는 게 있는지.
아, 이 상 싫어요. 저는 이제 한 번 받은 건 충분하고요.
인센티브 이런 거, 저 같으면 인센티브 이런 거 바랄 것 같아요.
예. 그게 아니라 저기 공사라는 게 성공하고 열심히 하면 일이 많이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과거의 성공이 선입견이나 데이터가 편견이 될 수가 있어서 지금 처장한테 열심히 그 인수인계하고 물려주고 있어요.
나의 목표가 있다면 앞으로 어떤 게 있으실까요?
네.
목표, 네.
목표는 그냥 이제 AMI는 이제 끝난 것 같고 그냥 stay fun. 그러니까 제가 즐거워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그래서 지금 시즌 3 하기에는 제가 즐겁지가 않아서 여기서 물러나고, 이제 MZ세대한테 점점 물려줘야죠. 왜냐하면 자꾸 자리를 비켜줘야지 가지. 그럼 MZ세대는 자꾸 뭐 386, 486만 하다가 빨리빨리 자리를 물려주는 게 또 미덕인 것 같아요. 저는 뭐 충분히 부귀영화를 다 누려서 재미있게.
마지막으로 이제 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한마디를 이제 요 카메라를 보고 해주신다면.
예. 네.
네.
예. 일단 그 2년간 Feel the Rhythm of Korea 시즌 1, 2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일단 저희 국민들에게는 그 저희 마지막 엔딩이 샵 응원해주세요. 샵 곧 봐요입니다. 그래서 그 국민 여러분, 저도 뭐 제천, 충주 뭐 많이 국내 관광 많이 갑니다. 그래서 여기에 Feel the Rhythm Korea에 나온 16개 도시에 좀 보시고 좋으시면 많이 가주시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 분들은 그 샵 Cheer up the world, 샵 meet you soon. After COVID-19, you can just come to Korea right here and you can feel real rhythm of Korea in here.
답답한 걱정 잠깐 옆에다가 그냥 던져. 지금만큼은 축제다 펼쳐 너를 지금의 기분 구름을 넘어서 노래 심해 저 시계 긴 놀고파 확실해 느껴져 너의 온도차. 여기서 멈춰버리면 이 손해야. 내가 매긴 발에 정신을
엊그제가 청천일러니 호호 백발이 웬 말인가.